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는 시진핑이 사실상 실각했다는 근거가 희박한 뉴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군부 쿠데타가 일어났다느니 궁중암투에서 시진핑이 밀려 실권을 박탈당했다느니 별의별 소리들을 다 떠들고 있습니다. 타이완에서도 친민진당 계열의 매체가 간헐적으로 그런 보도를 합니다. 또 세계적으로는 주로 파룬궁 계열 매체나 후원을 받는 인사들이 그런 소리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류 매체들은 시진핑 실각설을 엉터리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뉴토크란 매체는 중국 공산당 내 권력투쟁이 점차 명확해지고 있으며 시진핑은 장간즈, 즉 총구에서 나오는 권력을 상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법권도 빼앗기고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매체들은 계속 시진핑을 찬양하는 기사를 내므로써 당내 권력투쟁 양상을 감추고 사회 안정을 추구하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이는 홍콩의 린바오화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베이다이허 회의가 막 열렸을 때 장저민 파벌의 중신 쩡칭홍이 구십사 세 노장 츠하오톈과 함께 시진핑을 몰아붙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군권부터 박탈하기 시작해 한 명 한 명씩 군내 숙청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다들 시진핑이 반부패 캠페인을 벌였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실상은 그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중공중앙군사위의 대장 먀오화와 부주석 허웨이동이 제거되더니 이제 짱여우샤 한 명만 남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린바오화는 이를 근거로 시진핑이 군권을 박탈당하고 공중에 붕 뜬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타이완의 유명평론가 차이정유는 린바오화의 말은 믿을 게 못된다고 평가했습니다. 린바오화란 사람은 그리 지명도도 없고 중국 내부 사정에 대해 늘 틀린 소리만 한다는 것입니다. 린바오화는 중국 출신이지만 현재는 인도네시아로 이주한 화교로 모친은 만주족이고 외증조부가 우창봉기 당시 유명한 총독입니다. 집안 배경으로 보면 중국에 대해 특이한 정서를 갖고 있는데 정치 입장을 보자면 늘 헛소리를 지어낸다고 차이정위원은 설명했습니다. 먀오화, 허웨이동이 제거됐다고 무슨 큰일이라도 난 것처럼 떠드는데 시진핑은 집권 이후 초거대 규모의 반부패 캠페인을 벌여 무려 백이십만 명을 날렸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은 아무리 고위 관리라도 부패에 연루되면 가차없이 숙청했습니다. 군사위원회 부주석이 숙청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차이정위원은 또 쩡칭홍, 츠하오텐 같은 노인네들이 시진핑을 몰아붙였다는 것은 그야말로 코미디 같은 소리라고 평가했습니다.
쩡칭홍은 중국 공산당 내 아무런 영향력이나 권력이 없고 츠하오텐은 더욱 말할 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츠하오텐은 시진핑 부친 시중슌의 부하였습니다. 또 중국 정치체제의 특징은 당이 군을 지휘하는 것으로 중공중앙정치국이 중앙군사위의 인선을 결정하는 시스템에서 나타납니다. 중앙군사위 주석은 중공 총서기인 시진핑이 겸임합니다. 이런 정치체제에서 시진핑의 권력에 도전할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짱여오샤는 시진핑을 도와 독전대 노릇을 한 인물입니다. 그는 장비부에서 잔뼈가 굵습니다. 또 허웨이동이 사라진 것은 맞는데 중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는 공식적으로 아직 숙청되지 않았습니다. 차이정유는 예전에 북부 전구의 장성 한 명도 사라지는 바람에 숙청설이 돌았는데 병상에 있다가 회복돼 다시 나타난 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허웨이동과 달리 묘화는 부패 문제와 연루된 게 확실해 제거된 게 맞다고 차이정유는 말했습니다. 그는 린바오화라는 평론가가 시종 중국 정권의 붕괴를 희망하면서 친민진당계 자유시보 같은 매체에 엉터리 기고문을 발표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 타이완 육군소장인 군사전문가 리정재는 시진핑이 당정군의 대권을 확고히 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총서기, 중국 국가주석, 군사위원회 주석이라는 세 개의 직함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또 지금까지 시진핑이 군부 고위 인사들을 숙청한다는 명백한 이유와 증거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로켓군 사령이 숙청된 것도 분명한 비사실이 있었습니다. 시진핑은 먀오화를 제거한 뒤 그 자리를 더 충성심이 있는 인사로 채웠습니다. 리정재 장군은 시진핑이 군내 숙청을 단행한 뒤 그의 입지가 오히려 더 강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중국 망한다는 뉴스가 인기입니다. 시진핑이 벌벌 떨고 있으며 곧 대륙이 산산조각난다. 시진핑 숙청 신호와 중국군 쿠데타 임박, 중국군 쑥대박, 후진타오 연설문 유출의 진실, 곧 대륙이 완전 뒤집어진다 등등 아주 흥미롭게 들립니다. 중국 대륙이 수십 개로 분열, 한국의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망하는 것은 중국에 그치지 않고 러시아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러시아가 피눈물 나기 직전이고 발칵 뒤집히고 있으며 소련 몰락 악몽이 다시 시작됐다고도 합니다. 한국에는 이처럼 권위 있는 중국, 러시아 전문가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